오늘은 공법 강의를 시작합니다. 자, 공법은 총 사십 문제가 나오는데 공법이라는 단일 조문이 없습니다. 자, 공법은 국가 조직과 관련되는 조항을 공법이라고 합니다. 사인 간에 관련된 조항을 사법 영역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공법에서 사십 문제가 법률이 총 다섯 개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련된 법률이 열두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 여섯 문제, 도시정비법 여섯 문제, 건축법 일곱 문제, 주택법 일곱 문제, 농지법 두 문제, 이렇게 해서 총 사십 문제가 나오는데 사십 문제에서 스물네 개 이상 맞으면 육십 점이죠. 그래서 반드시 각 법률마다 가장 보편적인 것은 반드시 암기하도록 해야 됩니다. 어려운 포인트는 틀리더라도 가장 보편적이고 기출문제에 많이 다루어졌던, 다루어졌던 조항을 반드시 암기하고 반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법은 세부적으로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흐름을 가져가야 됩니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전체 흐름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도시개발법 전체 흐름을 찾아야 되고 도시정비법 전체 흐름을 찾아야 됩니다. 항상 나무를 공부하는 것보다는 전체 숲, 큰 산을 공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법은 반드시 날마다 반복해서 들어야지만 공법 문제가 맞을 수가 있습니다. 공법을 한 번도 읽지 않으면서 무조건 공법이 어렵다 하면 점수가 나올 수가 없죠. 반드시 자주 듣고 자주 읽고 자주 문제를 풀어봐야 됩니다. 자, 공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법에 먼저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 그걸 국토계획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 중에 열두 문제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의 전체의 국가 토지에 있어서 개발하는 청사진을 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 국가적으로 통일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짤 때는 큰 계획을 먼저 짜고 그 다음에 조그만 계획을 세부적으로 짜야 전체적으로 통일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이 짤 수가 있겠죠. 그 중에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가장 큰 계획이 광역도시계획이 나옵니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이라는 용어를 반드시 잡고 가야 됩니다. 광역도시계획은 가장 큰 계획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장 체계적이고 큰 계획이 광역도시계획이다. 광역도시계획에는 크게 다섯 가지를 반드시 암기하고 가야 됩니다. 광역도시계획의 다섯 가지는 광역계획권이 먼저 나옵니다. 광역계획권이라는 단어를 반드시 갖고 가야 됩니다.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이 먼저 짜져야 됩니다. 그러면 광역계획권이 뭐냐?
그 광역도시계획을 짜는 바운드를 말합니다. 범위를 말해요. 여기까지 계획을 짜겠다. 광역도시계획을 짤 때는 광역계획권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자, 광역계획권은 뭐다? 범위입니다. 범위. 광역도시계획을 짤 수 있는 범위. 광역계획권을 보면 누가 지정하냐 이거죠. 그래서 반드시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이 먼저 지정이 돼야지 광역도시계획이 나옵니다. 그러면 반드시 광역계획권을 누가 지정하냐를 시험에 냅니다. 광역계획권이 나와야 그 안에서 계획을 짜는 거니까 광역계획권은 누가 지정하냐? 국토부 장관과 도지사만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서울특별시장과 광역시장은 지정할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광역계획권은 누가 지정한다? 국토부 장관하고 도지사만 지정한다. 특별시장, 광역시장은 절대 지정하면 안 됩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도 도지사급인데 특별시, 광역시는 광역계획권을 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특별시나 광역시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장관이 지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광역계획권이 나와야 그 안에서 계획을 짜는데 광역계획권, 그 광역도시계획을 짤 수 있는 범위는 누가 지정한다? 국토부 장관과 도지사만 지정합니다. 자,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기초조사나 공청회는 반드시 열어야 됩니다. 광역도시계획은 기초조사나 공청회, 공청회는 전문가 집단을 어느 특정 장소에 와서 같이 설명하고 의견을 받는 절차를 공청회라고 그럽니다. 전문가나 지역 주민에게 어떤 특정한 위치에 장소에 소집 통지를 해서 거기서 어떤 질의응답과 설명을 하는 데를 공청회 제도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공청회는 필수적으로 걸쳐야 됩니다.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을 누가 짜냐 문제, 두 번째 공청회는 반드시 열어야 된다는 문제, 생략하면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광역계획권을 짰는데도 불구하고 삼 년 동안 어떤 광역도시계획 수립이 안 들어오면 이 광역계획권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광역도시계획을 직접 국토부 장관 또는 도지사가 직접 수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 년 경과되면 직접 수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은 반드시 계획을 짜는 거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 수립 후 몇 년 동안, 삼 년 동안 수립 절차가 승인되지 않으면 직접 장관 또는 도지사가 짠다. 세 번째 문제죠. 다음에 네 번째는 오 년마다 기초조사 정보 체계를 갖춰야 됩니다. 기초조사를 오 년마다 한 번씩 정보 체계를 환-, 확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라는 게 없다. 이거 가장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광역도시계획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다섯 개는 가져갈 것. 첫째, 광역계획권을 누가 짜냐? 장관 또는 도지사만 짠다. 두 번째, 공청회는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공청회는 반드시 열어야 된다. 기초조사도 반드시 해야 된다. 생략하는 게 아닙니다. 필수 조항이다. 자, 세 번째, 그러면 광역계획권을 짰는데 광역도시계획이 수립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해제되는 것이 아니라, 자, 밑에 있는 하부 조직에서 기관에서 신청이 들어오지 않으면 광역계획권을 짰던 장관 또는 도지사가 직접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한다. 몇 년 동안 기다렸다가 삼 년 경과되면, 자, 삼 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광역도시계획은 삼 년이 경과되면 직접 수립한다. 그 다음에 오 년마다 정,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하는 건데, 오 년마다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하고 확인하는데 이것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라는 말이 아니다. 광역도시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가 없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광역도시계획은 필요하면 법으로 반드시 짜는 거지 십 년 단위, 이십 년 단위로 수립하는 규정이 없다. 몇 년 단위로 수립한다는 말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광역도시계획 다섯 가지 반드시 외울 것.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자, 광역도시계획이 가장 큰 계획이다. 광역도시계획이 가장 국토의 계획일 때 가장 위에 있는 상위 계획이기 때문에 광역도시계획을 짤 때는 광역계획권이 있어야 된다. 광역계획권은 범위를 말한다. 범위는 누가 정한다? 국토부 장관과 도지사만이 정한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들어오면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공청회와 기초조사는 반드시 한다. 자, 세 번째, 삼 년이 지나고 나서도 광역도시계획이 신청이 안 들어오면 직접 광역계획권을 지정했던 국토부 장관 또는 도지사가 직접 수립한다. 자, 네 번째, 오 년마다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을 확인하는 건데, 자, 이 정보체계 구축 확인은 타당성 검토가 아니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라는 말이 없다. 자, 네, 다섯 번째, 광역도시계획은 십 년 단위, 이십 년 단위로 수립한다는 말이 없다. 자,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자, 광역도시계획 들어갑니다. 자, 광역도시계획은 조금 전에 말했듯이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고 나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합니다. 광역도시계획이라는 단어가 딱 나오면 광역계획권을 먼저 꼭 생각을 해야 됩니다. 광역계획권은 뭐다? 광역도시계획을 짜는 범위라고요. 범위. 됐죠? 자, 광역계획권을 먼저 수립하고 나서, 지정하고 나서 그 범위 안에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한다. 그러면 광역계획권을 지정한 자가 누구다? 두 명이다. 지정권자 하면 국토부 장관 또는 도지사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서 인접한, 인접이죠. 인접한 두 개 이상의 특별시, 광역시 또는 시, 도, 군의 관할구역 전부 또는 일부를 광역계획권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접한 두 개 이상 특별시, 광역시 또는 시, 군 그 관할구역의 전부 또는 일부를 광역계획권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누가? 국토부 장관 또는 도지사가. 자, 그러면 어떨 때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고 어쩐 경우에는 도지사가 지정한다만 외우면 되겠죠. 자, 국토부 장관은 도지사보다 좀 위에 있습니다. 기관이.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딱 지정할 때는 좀 광역 그 계획권이 좀 넓은 곳이야겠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의 특별시나 광역시 또는 도가 걸쳐야 됩니다. 반드시 광역계획권이 몇 개? 두 개 이상의 특별시나 광역시 또는 도가 걸쳐 있을 때 국토부 장관이 광역계획권을 지정합니다. 광역계획권이 두 개 이상 특별시, 광역시 또는 시도의 관할구역에 걸쳐 있다. 도라는 단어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도가 두 개 이상 걸쳐 있을 때는 누가 지정한다? 광역계획권을 도지사가 지정합니다. 자, 국토부 장관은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변경하려면 관계 시도지사의 시장 군수의 의견을 들어야겠죠. 그래서 국토교통부장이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또는 변경할 때는 관계 시장이나 특별시장이나 또는 도지사 또는 자 시장 군수의 의견을 다 듣고 나서 반드시 심의를 걸쳐서 광역계획권을 지정합니다. 이 심의 기관을 무슨 기관이냐면 광 국토부 장관이 주관하는 심의 기관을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라 그럽니다. 그래서 반드시 국토부 장관은 중앙이라는 단어가 나와야 돼요. 자, 지방에도 도시계획심의위원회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지방도시계획심의위원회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국토부 장관이 나올 때는 반드시 도시계획심의위원회가 무슨 심의위원회? 중앙이라는 단어가 나와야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국토부 장관은 관계 시도지사나 시장 군수의 의견을 다 듣고 나서 중앙도시계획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치고 나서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변경하면 됩니다. 국토부 장관 나오면 반드시 중앙으로 때려야 되고 시도지사 나오면 지방으로 때려야 됩니다. 이게 말이 바꿔지면 틀린 문장이죠. 자, 국토부 장관은 반드시 자, 두 개 이상의 특별시나 도가 걸쳐 있을 때 도라는 단어가 반드시 나옵니다. 도가 걸쳐 있으면 누가 지정한다? 국토부 장관이 지정합니다. 그러면 도지사가 광역계획권을 지정하는 경우는 자, 광역계획권이 같은 도에 같은 도 안에 같은 도 안에 관할에 속했을 때 같은 도입니다. 두 개 이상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같은 도, 같은 도 안에 관할에 속했을 때는 도지사가 지정합니다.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때는 두 개 이상의 도가 걸린다든가 특별시, 광역시가 물려있을 때 두 개 이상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국토부 장관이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고, 자, 도지사가 광역계획권을 지정할 때는 같은 도 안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같은 도 안에 속해 있을 때는 도지사가 광역계획권을 지정합니다. 도지사가 지정하지 특별시장, 광역시장 지정한다고 하면 틀립니다. 도지사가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변경하려면 이제 위에 있는 국토부 장관과 협의를 해야겠죠. 항상 공법 문제는 자기 기관보다 위에 있는 기관일 때는 협의한다 그럽니다. 아래에 있는 기관에게는 의견을 듣는다 그러고 말이 바꿔주면 안 됩니다. 위에 있는 기관에게는 뭐 한다? 협의하고 아래에 있는 기관한테는 뭐 한다? 의견을 듣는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도지사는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변경하려면 국토교통부 장관의 협의와 그다음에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하면은 중앙행정기관의 장하면 장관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시도지사나 시장, 군수 이런 분들의 의견을 듣고 나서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친다. 도지사는 반드시 지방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도지사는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변경하고, 국토부 장관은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지정하거나 변경을 합니다. 그래서 광역계획권을 지정권자가 몇 명? 두 명입니다. 국토부 장관과 도지사만 있어요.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지정한다면 무조건 틀립니다. 그래서 국토부 장관은 어쩔 때 지정한다? 두 개 이상의 도가 걸쳐 있을 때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고 당연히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죠. 도지사가 지정할 때는 같은 도 안에 있을 때는 도지사가 지정합니다. 당연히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죠. 자, 그 다음에 자, 국토부 장관 또는 도지사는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변경하려면 지체 없이 관계 시도지사나 시장 군수에게 사실을 통보하면 되겠죠. 자, 국토부 장관 도지사가 국토부 장관 또는 도지사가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거나 변경했으면 이제 아래에 있는 기관에게 통보를 해줘야겠죠. 지체 없이 하는 겁니다. 시간을 두지 않고. 그래서 지체 없이 관할 관계 시도지사나 시장 군수에게 그 사실을 통보하면 됩니다. 자, 지정 또는 변경을 요청한다. 요청한다는 항상 아래에 있는 기관들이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정 또는 변경을 요청하는 기관은 중앙행정기관의 장이나 또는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는 자, 국토부 장관이나 도지사에게 광역계획권의 지정 변경을 요청할 수는 있겠죠. 자, 이 지역에다 좀 광역계획권을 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기관은 지정권자가 아닌 관계 부처들은 다 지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행정기관의 장이라든가 옆에 있는 시도지사라든가 또는 시장 또는 군수는 그 지정권자에게 자, 광역계획권의 지정과 변경을 요청할 수 있다. 자, 여기서 광역도시계획에서 첫 번째 문제를 했어요. 자, 첫 번째 문제보다 광역계획권 지정하는 게 제일 많이 나온다. 자, 광역계획권은 범위를 말한다. 자, 범위는 누가 지정한다? 국토부 장관과 도지사만 지정합니다. 자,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는 경우는 자, 두 개 이상의 도나 또는 특별시, 광역시가 물려있을 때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한다. 자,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때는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친다. 도지사가 지정할 때는 같은 도 안에 있을 때는 도지사가 광역계획권을 지정한다. 특별시, 광역시장 나오면 안 됩니다. 자, 도지사가 지정할 때는 지방도시계획인의 심의를 거친다. 자, 지정하고 나면 지체 없이 관계 시도지사나 시장 군수에게 바로 통지한다. 됐죠? 자, 그러면 자, 광역도시계획은 자, 이 시간에는 광역계획권의 지정만 반드시 정확히 외웁니다. 다음 시간에는 광역도시계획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